그래서 아, 이거 한번 만나는 봐야겠다. 아직도 사실 헤매고 있을 거예요. 인생 내던질 순 없으니까.
다음 질문. 만약에 에고이스트의 이 멤버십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지 않았다 면 지금 본인의 모습은 어떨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와 만나지 않고.
근데 이거는 약간 질문이 살짝 변해야 될 것 같은 게, 그냥 멤버십이 아니라 에고님을 멤버십 전에도 제가 만났기 때문에 아예 에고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?
그렇게 좋아요. 그럼 질문.
사실 그렇게 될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아직도 사실 헤매고 있을 거예요.
만약에, 음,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면서 아직도 돌아 돌아서 자꾸 찾아다니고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아직도. 네. 그렇다고 뭐 인생 내던질 순 없으니까.
그렇죠.
어딘가에서 뭔가는 하고 있겠죠. 네.
뭔가 계속 방법을 찾고 있을 것이다.
네. 네. 근데 사실 그러니까 VVIP를 그러니까 멤버십을 한 이유는
네.
제가 그런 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해도 귓등으로 들을지언정 그 듣기는 해요. 그걸 저장은 해놔요, 정보를.
음, 음,
그래서 에고님 글을 엄청 옛날에 봤어요. 한 4년 전쯤에 블로그에서 봤는데 그때도 속으로 에이, 뭔 소리야 이랬지만 기억은 하고 있었어요, 그걸.
음,
그러다가 이런저런 뭐 헛짓거리를 하다가 또 한 2년 전에 본 거죠, 그 글을. 그래서 아, 이거 한번 만나는 봐야겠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에고님한테 일반 상담을 하고 나서 그때 이제 아, 이거구나
음,
하는 생각을 딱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일반 상담하고 나서 좀 시간 지나서 이제 멤버십을 하게 된 겁니다.
하게. 알겠습니다.
어우, 힘들다.